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은 서울신문에서 이제 일면 톱에 총선의 입맛을 가를 민심 사첩 반상 이런 제목으로 기획을 하나 올렸길래 여러분과 공유해 보겠습니다. 이제 네 가지 반찬이 올라와 있는데, 첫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의 신년 대담, 이제 거기에서 김건희 여사 명품백 이제 수수 논란에 대한 첫 입장 표명, 이 문제, 이제 이것이 첫 번째 반찬이다. 두 번째는 양보 없는 프레임 전쟁. 한쪽에서는 운동권 청산, 다른 쪽에서는 검찰 독재 종식, 이제 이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반찬은 빅텐트, 위성정당, 후폭풍이다. 이제 빅텐트는 일단 중간 단계쯤까지는 정리가 돼 있죠. 이준석 신당이 있고, 그다음에 이낙연과 원칙과 상식 3인방이 모인, 3인방은 다 오지 못하고 이제 김종민만 왔죠. 아무튼 그쪽에 이낙연 당하고 이준석 당이 있는데 그 둘이 또 한 몸이 되어서 커다란 텐트 하나로 결론이 나느냐 아니면 이대로 가느냐, 이제 이 문제하고, 위성정당, 국민의힘도 위성정당, 이제 설 연휴 끝나면은 공식적으로 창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이 군소정당들하고 비례연합, 통합 비례당 이거 만들려고 제안을 하고 있죠. 이제 그것의 추이가 세 번째 반찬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반찬은 이제 밥상 물가, 금사과. 요즘 사과값이 천정부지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상징되는 이제 물가 이 문제일 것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점 정리를 해드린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신년 대담에 대한 국민 각자의 반응, 그 다음에 프레임 전쟁, 그 다음에 위성정당, 빅텐트 어찌 될 것이냐, 그 다음에 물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내용을 이제 간단하게 추려서 함께 좀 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이른바 김건희 리스크, 설 밥상에 여전히 빅 이슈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유 이제는 좀 지겨워 이러는 분도 있는데, 근데 이제 대통령 신년 대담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어쨌든 얘기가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언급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아쉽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당 쪽에서는 대통령이 진솔했다. 반면에 야당 쪽에서는 빈 껍데기였다. 이제 이렇게 서로 불을 떼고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서울 노원구 백사마을 연탄 나눔 봉사 한 뒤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이 진솔하게 자기 생각을 말했다. 평가는 국민이 한다. 국민적 걱정이나 우려가 있다는 점에서 대통령이 공감한다. 이제 그랬거든요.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국민이 걱정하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두 사람 생각이나 이야기가 이제 정확하게 같은 음정에서 조율이 되고 있다. 이제 이런 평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앞으로 더 조심하고 주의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고, 몰카 정치 공작 그리고 국민의 눈높이, 이 두 가지 키워드, 이걸 되풀이를 했습니다. 김경율 비대위원은 대통령도 아쉽다고 했는데 나도 똑같은 말을 반복하기도 아쉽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경율 비대위원이 아쉽다고 하는 것은 대통령의 입장 표명이 조금 더 한 발 더 나아가서 사과 내지는 유감 표명 송구스럽다 뭐 이런 말이 좀 나왔으면 하는 걸 기대했다는 뜻입니다. 거기까지는 나오지 않아서 김경율도 뭐 아쉽다 이제 이런 거고요. 박은식 비대위원은 파우치 단호하게 거절하지 못했던 점이 아쉽다 이랬습니다. 여당 쪽 의원들 중에는 명품백, 아유 이게 벌써 몇 달째야, 중도층도 지겨워해 이제 그러면서 이제는 대통령실이나 여권에서 선을 딱 긋고 일단 한동훈 얼굴로 총선을 치르는 것에 총 집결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자, 계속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여사를 지우려고 하는 여당, 정권 심판론을 키우려고 하는 야당, 설 민심의 최대 화두다 이제 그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전통시장 찾아서 파이팅 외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서울 광진구에 있는 중곡 제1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대통령실에서의 그 평가는 이제 윤 대통령 신년 대담이 끝났으니까 여론 향배를 살피면서 이제 민생 행보에 올인한다. 그래서 김 여사 논란을 일단락 지차, 그리고 재발 방지, 앞으로의 처신 이런 것을 강조를 했으니까 이제는 이것이 이슈화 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이제 이렇게 해야 된다. 사과 메시지를 낼 경우 그것은 자칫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책임을 인정했다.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야당 쪽의 공세가 강화가 되니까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가장 후회했던 부분도 그런 부분 아니냐. 이제 이런 것이 지금 일단은 정리가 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반면에 야당은 이제 이 윤석열 대통령의 신년 대담이 아니야, 정권 심판론을 더 확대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어. 국민이 듣고자 했던 얘기가 없었잖아. 반성이 없었잖아. 뭐 이제 이런 반응이고요. 그 다음에 설 밥상 두 번째 반찬 프레임 전쟁입니다. 운동권 청산이냐 검찰 독재 청산이냐 뭐 이제 이건데요. 이건 이제 여론조사로 바로바로 나오죠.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아니야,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이 여론조사를 해보면은요 40% 중반 나와서 서로 팽팽합니다. 프레임 뭐 이거 계속되고 있다 볼 수 있죠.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계속돼 오니까 그걸 빌미로 이제 반윤 전선 확대하려고 하고 있고, 여당 쪽에서는 거대 야당이 건건이 발목을 잡아서 도대체 국정 운영이 되냐 이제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여야가 이 프레임 전쟁은 절대로 물러설 수 없을 것이고 이게 설 민심에서 가장 뜨거운 쟁점이 돼야 되는 것이다. 신율 명지대 정외과 교수가 그런 말을 냈습니다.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운동권 심판론을 꺼내자 이재명 대표가 검찰 심판론을 꺼냈는데 이거는 이재명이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 신율은 이제 그렇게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동훈의 운동권 심판론을 그대로 놔두는 것이 오히려 낫지, 거기에 맞상대를 하겠다면서 맞불을 놓겠다면서 검찰 정권 심판론을 이재명이 꺼냈는데 그것은 오히려 운동권 심판론을 키우게 된다. 그런 역할을 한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한동훈한테 말려들었는데 그건 뭐냐. 이재명은 지금까지 윤석열 대 이재명 이 대결 프레임을 만들어 왔는데 한동훈이 자꾸만 운동권 청산하고 거기에 이제 검찰 청산론으로 맞상대를 하다 보니까 한동훈이 원하는 것처럼 한동훈 대 이재명 대결 구도가 된 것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참 이런 대목이 아주 탁월한 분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한동훈 대 이재명 대결 구도, 이것이 한동훈이 원했던 바인데 거기에 이재명이 말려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론조사 보면은 정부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 47%, 견제해야 된다 44%, 오차범위 이내에 들어있는데요. 아무튼 47대 44로 약간의 편차이긴 하지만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 이런. 그러니까 한동훈이 이기고 있는 것이죠. 사실상. 운동권 청산에 대해서도 공감한다 51, 공감하지 않는다 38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검찰 독재 청산에 대해서도 공감한다 58, 공감하지 않는다 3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것은 일단 양당 지지층이 국민의힘 지지층은 한동훈에게 열광하고 있고 또 민주당 지지층은 이재명에게 공감하고 있고 뭐 그런 양태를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아무튼 계속 좀 지켜봐야 되는 점이다. 근데 일단은 결론, 이재명이 한동훈한테 말려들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빅텐트 위성정당 어떻게 되느냐. 아무튼 명절 지나고 나서 공천에서 탈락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탈당을 해서 빅텐트에 합류를 하는데 어느 쪽 빅텐트에 합류를 하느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위성정당은 제3지대 그 연합, 이 파급력 그 여부가 관심이다.
자, 빅텐트, 위성정당 창당 이거 보겠습니다. 20, 30% 정도가 그 빅텐트 쪽으로 오지 않느냐, 지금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그것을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20에서 뭐 24%라는 이제 여론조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위를 봐야 되죠. 그쪽에서는 이제 아무튼 제3지대 빅텐트 찬성을 하고 있죠. 거대 양당, 위성정당 창당, 이것이 이제 여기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그 다음에 비례대표 명단, 이제 이 싸움, 이건 역시 이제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구태여 얘기를 한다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국민의힘은 그러한 모습이 매우 깔끔하게 간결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셈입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 미래라는 위성정당 이제 창당이 되면은 거기에 아마 매우 질서 있게 그쪽으로 의원들 일부가 옮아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비례대표 후보들 명단도 큰 잡음 없이 질서 있게 거기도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은 일단 뭐 이낙연 빠져나간 뒤로 당내도 어수선할 뿐만 아니라 이제 그 통합 비례당 위성정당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 정의당, 뭐 녹색당, 뭐 진보연합, 새진보연합인가요? 그거 있죠? 그 다음에 또 진보당 또 따로 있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끌어모아야 되는데 여기에 비례대표 순번을 어떻게 정하느냐. 이게 지금 엄청난 잡음이 일어날 수가 있고 중간에 깨져버릴 공산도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야, 우리가 맏형이니까 우리가 책임지고 우리가 권리까지 갖고 다 할게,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그런데 용혜인 기본소득당 용혜인 같은 경우에는 택도 없다. 비례대표 민주당이 한 번, 그 다음에 진보, 새진보연합이 한 번 이렇게 하나씩 차지하자. 1번은 민주당, 2번은 새정치연합, 새진보연합, 3번은 뭐 정의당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하나씩 차지하는 걸로 하자. 뭐 이런 제안까지 하고 있는 셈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박상병 정치평론가, 시간이 흐를수록 결국은 시간이 흐를수록 성사될 가능성은 떨어진다.
시간이 흐를수록 제3지대 성사 가능성이 줄어든다. 기대감도 줄어든다. 반면에 이제 위성정당, 이건 이제 명백해져서 비판이 커질 수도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다음 네 번째, 이제 밥상 물가입니다. 여야 극단에 실망한 중도층, 무당층 정치보다 금사과, 물가, 사과로 상징되는 이거에 더 관심을 쏟을 수도 있다. 국민의힘은 윤심 공천, 민주당은 친명 공천에 대한 우려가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각 당의 공천도 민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민주당은 설 연휴 이후 공관위가 현역 의원 평가 하위 20% 대상자에 대해 개별 통보를 한 예정인 가운데 탈락자 명단에 중진과 친문계가 다수 포진된다. 당내 갈등은 물론 탈당 가능성도 예상된다. 험지 중진을 차출해야 된다. 대통령실 출신 양지행, 양지로 가는 것에 대해서 비판론이 대두돼 있다. 이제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물가, 민생 이슈 이것은 계속 화제가 된다. 자, 이렇게 요약을 말씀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총선 입맛 가를 민심 사첩 반상, 사첩 반상이다. 하나는 김건희 신년대담, 하나는 프레임, 하나는 빅텐트, 하나는 물가. 김건희, 프레임, 빅텐트, 물가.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